어, 안녕하세요. 너무 요일대로 이렇게 착착착착 되다 보니까 너무 저도 단조롭다고 느끼고 주변 지인도 조금 변화가 필요할 것 같다 해서 좀 방식을 바꿔보려고 합니다. 어, 몬트리올 처음 오신 분들이 보시고 도움이 되실 수 있는 정보들, 저도 이제 처음 왔을 때 정말 많이 힘들었으니까 정말 사소하게 오퍼스 카드 만드는 법, 뭐 충전하는 법, 뭐 면허 바꾸는 법, 기타 등등 생각나는 대로 또 좀 색다른 장소 갔을 때 그런 식으로 해서 한 테마를 기준으로 잡아서 브이로그 영상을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솔직히 그냥 너무 대충대충 막 이렇게 한 느낌이었는데 한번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는 지금 운전면허증을 바꾸러 가고 있습니다. 아, 오렌지 라인 루시에 알리에 라리에 역에서 내리시면 되고요. 걸어서 한 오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어, 도착해서 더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건물 들어오셔서 엘리베이터 타고 삼십육 층으로 가면 된대요. 그래서 거기서 이제 번역 공증 받으면 된다고 합니다. 일단은 공증은 다 받았고요. 서류는 세 가지가 필요하대요. 여권, 한국 면허증, 한국 면허증을 번역한 서류, 이렇게 세 개 들고 오시면 공증 받으실 수 있고요. 오 불 이십 센트 현금 결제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어, 이렇게 인증서를 줍니다. 어, 일단 여기 건물에 오시면 엘리베이터가 굉장히 많은데 삼십육 층 가는 엘리베이터가 따로 써 있어요. 몇 층부터 몇 층, 몇 층부터 몇 층 이렇게 층마다 가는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그 엘리베이터 삼십육 층 가는 거 잘 찾아서 타시면 되시고, 그 다음에 <laughs> 공증 서류를 받으시면서 그 영사관 직원분께서 이렇게 작은 쪽지를 주세요. 그러면 이거는 에스에이에이큐라는 퀘벡 이제 운전면허 뭐 관리하는 뭐 어떤 정부기관인데 거기 가져가야 할 서류들을 알려주시거든요. 그러면 한국 운전면허증, 그 다음에 이제 운전면허 번역한 거 오늘 받은 거요. 그리고 여권, 그 다음에 본인 비자나 영주권 이렇게 챙겨가시고, 그 다음에 의료보험 카드, 말라디 카드를 갖고 가라고 돼 있는데 아마 학생 비자로 오신 분들은 말라디 카드가 없을 거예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 다른 회사 보험을 들으셨을 거예요. 저도 그렇고, 말라디 카드가 없으신 분들은 아마 에스에이큐에 예약 잡으실 때 어, 뭐뭐 갖고 오라고 알려준다고 하니까 그때 이제 다 잘 들으셔서 챙겨가시면 될 것 같고, 예약 잡으면 몇 달이 걸린다고 해요. 그래서 음, 운전면허 공증받은 거까지가 오늘의 내용이고, 이제 예약 잡고 신청하러 갈 때 그때 한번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딴 거 하나에 육 불 오십이나 합니다. 음, 말을 하세요. 말하세요. 안 하고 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사월 오일 금요일이고 SAAQ에 전화를 해봤어요. 근데 제일 빠른 게 오월 칠일 화요일, 그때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. 오월 칠일이 제일 빠른 건데 저는 화요일이 안 되고 무조건 월요일만 가능하기 때문에 오월 이십칠일 월요일 세 시 십 분으로 예약을 해놨거든요. 그래서 한 두 달 정도 걸리고 제가 시간이 됐다면 한 달 만에 되는 건데 총 요구한 서류는 다섯 가지였어요. 여권, 비자, 한국 운전면허증, 그다음에 운전면허증 번역한 인증서, 주소 증명할 수 있는 고지서 같은 거, 제 이름이랑 제 캐나다 주소가 나와 있는 걸 가지고 오라고 했고요. 한 번 낼 때 돈을 일 년치를 내요. 일 년에 한 백 불 정도라고 하는데, 그래서 전화 받은 형이 오월 이십칠일 기준으로 제 생일까지 생일마다 renew를 해야 돼요. 제 생일이 십이월이라 대충 반년 조금 넘으니까 육십육 불? 그 정도 나온다 그러더라고요. 네, 일단은 지금 정신이 없어서 제대로 다 말했는지 모르겠고 추가되는 내용이 있으면 나중에 또 업데이트를 하겠습니다.